됐어.
써니야.
됐어.
통말이까지 가가 또 그 고통을
아니, 공은 잘 맞잖아.
감수하려고 하나?
아니, 공은 잘 맞잖아. 왜 저렇게 잘해?
통말이?
뭐 치는 거다. 회전 안 타잖아.
뭐 통말이야 이게. 그냥 지는 사람이 내는 거지.
이거 가야 잘, 잘 치는
오늘 게임에 이제 통말이.
근데 두 번 맞는데.
응. 한 개만, 한 개만 쳐.
아빠 좀 비키줄래? 앉아라.
아, 나 무조건 들어간다고 생각했거든. 지금도 나름대로 대전이 좋고.
아니, 나 회전 때문에 잘 안 들어가. 나 몸에서 짧게 치고 회전 치고 회전이 중요하다니까.
너는 어쩔 수 없다.
나이스.
좀, 그렇지.
이야, 씨.
저겠구나.
조금 나, 나게 생겼더만은. 온볼. 내가 올려드릴게.
이점으로 보이나?
온볼. 그래. 그, 그, 그거, 국토소에 신고는 하지 마이소.
삼점으로 보이나?
맞아, 설마.
상자, 국토소 진짜 신고하지 마이소. 오케이, good.
사점으로 보이나?
이런 거 신고해야 되는데.
왜 이런 걸 진짜.
야, 내가 볼 때 이건 아니다.
맞나?
그래, 이런 걸 신고해야 된다고요.
사점.
어이, 원포인트, 원포인트.
영심도 안 하고 왜 시간이
아, 왔다.
원포인트 올려.
안 맞아. 공이 그거밖에 없어. 다른 거 안 먹어. 들어가면 됐어. 안 들어가면 못.
아니면 그만.
여기 이래 많이 해야 되나?
그렇게
야, 오른쪽으로 줘야지. 이런 많이 줘야 돼, 오른쪽으로. 어, 오른쪽으로 줘야지.
못 치는데.
합의.
어, 삼이 오른쪽으로 줘야지, 그래.
푹 쑤셔야 됩니다. 구멍 깊숙하게.
공이 이러고 있긴 해. 오른쪽에 주고.
그래, 이래,
아니, 오른쪽 주는데
어.
예.
오면 줘야 돼, 이 말이야.
아이.
구멍 깊숙하게 이래 이빨 주고 쑤셔야 돼.
나도 내 사장님 좀
오시로 줘야 안 되는 이 말이야.
보시 주면 안 되지. 보시 줘야 되나?
밑에 주는 거, 이거 식탁이를
에이, 이리 깎이잖아, 이거는. 이거는 이리 깎여 흘릴 거잖아. 퉁! 오케이. 이거 삽입 딱 나올 것 같아.
칠거 다 치고 그만.
땡겨.
아니, 이 구멍을 못 넣는데 뭐, 땡, 땡.
안 치나?
아니, 몸이 안 들어가잖아요.
아니, 그냥 그냥 밀면 돼요. 밀면 돼. 그냥 구멍이 안 들어갈 새끼네.
쳐야 칠게 없네.
아이씨.
구멍이 안 들어가서 이기네.
우라마시.
진짜 공 주고 못 치고.
얇게 뒤에 주고 중미로만 조금 없다.
그거만 진짜야.
우라마시 얇게 뒤에 주고 중미로 조금 없다. 요거 온다.
그게 내 힘든데.
아니다, 중미로 온다. 많이 빠졌어.
공 주고 못 치고.
야, 씨, 왜 이렇게. 이 일점이다, 이 일. 이 일점. 어, 어, 통, 통하자. 통 가자.
왕 따라서 맞추라 그래 안 맞추네.
너무 얇게 하면
너무 얇게 생각하지.
아니 그렇게 얇게 아닙니까? 이 정도까지 하고.
이주, 이주발이 이주발이.
이거 아니면 없다.
이주발이 좀.
야, 미쳤다 이거.
됐다, 됐다, 됐다. 어이구, 천만다행이다.
아니요.
미쳤어.
천만다행이다.
아, 나 뭘 치지 이거?
그것도 삽입이 있겠는데?
내 개 실수만 하는 거야.
빨간 공 삽입 있겠는데?
말리네 이거.
야, 빨간 공 삽입 있겠는데?
이상한 이상한 그 심리전에 말리네.
뭐고? 한 번 더! 오케이! 힘! 힘! 힘!
아, 진짜 더 가져가야 되지.
잘 쳤다.
아이,
그래, 같이 하면 안
가라고 싫어. 여섯 일 가라고.
야, 가라고 승부 그러네. 가라고는 승부 그네. 가라고는 승부 그러나. 백차, 백차 알죠? 백차 알죠?
세 개.
백차 알죠?
아, 이거 보고 친 거야.
얼고.
어, 어.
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돼.
아, 진짜 보고 친 거야.
아니 누가 뭐래요 그래.
음. 야, 내 얼굴 빨개졌잖아.
백차는 안 하네, 그래도.
얼굴 빨개지는 데는 이유가 있겠지.
내 노래야, 이거.
기다리라.
얼마나 기다려야 돼 내가.
몇 개?
아, 다 치고 공 안 주네.
몇 개?
세 개, 세 개.
다섯 개.
왜 이렇게 해요?
다섯 개다. 몇 개인데?
잘 생각해봐요.
오잖아, 이거.
세 개?
잘 생각해봐.
아이,
이기면서 치면서 그런 식으로 단거리 친다고.
세 개 원래.
이기면서 치면서 그런 식으로 단거리 친다고. 사람이요.
옆에 잡을까?
야, 이거 이거 돈이 얼마야? 못 치고 공 주고.
야, 목숨 거네, 형님. 목숨 걸어.
야, 참 공 안 걸린다 이거.
마이너스 일. 형님, 제가 내려드릴게요.
어떻게 그대로 안 죽네.
어떻게 하든 맞네. 공까지 잘 쳐주네.
이상하다.
야, 좋다.
됐다, 이거.
오늘 마지막 당구 같다.
됐다, 이거. 아이고, 씨.
아이고야.
어제가 마지막이었는데 오늘이 마지막.
야,
아, 좀 생각도 안 했구나.
몇 개?
그래, 시계, 시계
빼고 싶은 만큼 빼.
야, 존나 잘 치는데 안 들어가네.
이게 하수 지금.
아니, 치다 보면 들어간다.
그다음
오늘 땡기겠는데?
우리 아홉 개밖에 안 남았다.
얇게 쳤어.
얇게, 똑같지?
안 된다.
아니요, 이걸 그래 치려하지 말고요. 일로 쳐갖고 여기까지 오게 치라.
여기까지 안 간다.
몇, 몇 개, 몇 개.
아, 뒷방을 좀.
그래야 되나? 그게 길이지.
저 얇게 안 나온다.
야, 씨.
맞잖아. 왜 물어봐, 그럼?
왜 물어봐, 세 개 쳤잖아.
어, 왜 물어봐?
이 점.
두 개 쳤잖아요.
두 개 쳤나?
치고 싶은 만큼 빼, 그럼.
어?
야, 이 포인트만 무조건 알것 같던데.
최대한 얇게 치는 거야. 아니, 이거 이렇게 치는 거 얇게. 이렇게 저 이거 오른쪽으로 끼면
자, 이제 시간이 주게
에이, 거꾸로
됐다,
하자.
치네.
나온다.
아, 싫어, 나.
참 거꾸로 치잖아.
아니.
맞는데 그 찍어야 돼, 못 찍어.
오케이, 감사합니다.
야, 이거 얘기.
다이렉트.
아, 좀 땡겨.
감사, 감사합니다.
아,
형님, 감사합니다.
아, 진짜 다이렉트 쳤어. 니가 저 끊기 없대.
나는 이제
좀 미안하긴 하지.
야, 씨발, 내가 그런 걸 못 치까.
됐다.
아니, 솔직히 좀 미안하긴 하지. 이것만 말해.
내가 그런 걸 못 치까.
우라마서.
이거 왜 그러?
나는 아까까지 못 친다.
나 아까까지 잘 치거든.
난 제가 못 쳐.
그럼
한 개도 안 되네.
저쪽으로 딱 치고.
우리 집에 한 개 치나. 마킹해.
됐다.
됐어.
이 점.
됐어, 됐어.
그게 치겠다.
좀 많이 쳤네.
또, 내가 아까까지 오라가지 잘 치거든, 원래.
잔도 없어.
내가 잘 치는 게 아니고 네가 안 치는 거다.
됐다. 딱 이빨 좀 올려.
그래, 안 틀릴까?
니네가 딱 못
못 치고, 공 주고.
이 피처럼 좋구나, 내가.
아니, 왜?
하나, 아, 씨.
돈 준다.
야, 지금 두 개 다 치려고 치는데.
아니, 왜?
너무 두껍게.
일부러 이렇게
아니, 아니, 툭 들어가고 이렇게 튕기 나가야 되는데, 그게 안 되네.
튀어. 일부러 얘는 얘 몇 개 있고. 이게 어렵지.
야, 너무 땡겼다, 씨발.
나이스. 없네, 와.
야, 그 숟가락 있나?
너무 땡겼어.
꽁충이.
수비는 괜찮나요?
꽁충이가.
아까
이게 여가가 일로 간다.
치는 못 치다며.
일로 간다.
아니, 요렇게 해서 빠져나가면 된다.
더하기 치니까.
이렇게 나가는 거야.
아니, 흰 공만 빠져나가면 된다고.
네가 잘
다섯 개 남.
그렇지. 흰 공만 빠져나가면 된다. 하더라, 내가.
이쪽으로 그렇게 치는 거야.
어, 올라가지 한번 더.
바로 다 친다. 바로 세.
올라가지 한번 더.
바로 세.
에이.
에이, 그만해.
몇 개 남았죠?
이거 너무 된다.
<laughs> 아, 맞아. 맞아.
아, 이거 뭔가 이거 해피도 이거 있어, 이거.
아니, 웃기지 마라. 휴지를 뭐 하겠다.
영재님 지금 내한테 공을 잘 대하고
이면 이면.
네 웃기가 안 들어가잖아.
목을 잘 든다.
사장, 사장님도 공을 잘 대하고.
세 개 쳤나?
어?
아니, 또, 나한테 목을 놔주고.
야, 세 개 다 쳤나?
그렇게.
공을 이거 왼쪽 회전해주고 공 맞고 이래가 이래 이래.
휴지 흔들리게 하지 마.
공을 붙어 맞춰야 돼.
얼굴이 계속 빨갛잖아, 내가. 와, 제발 좀 죽어라.
공 너무 안
잠깐만.
아이씨.
네, 정상.
너무 잘.
웃겨서 그렇지 내가 웃겨서 그렇지.
그,
아, 야, 눈물만 해, 지금.
아니 아니 공을 이거 못 맞.
아니, 정타가 안 같은가.
너무 얇게 맞.
야, 한 개도 못 쳐.
너무 얇게 맞.
니, 니 진짜 자꾸 하지 마라. 휴지 흔들린다.
뭐 지금 쳐.
저, 니가 심지 좀 설치를 해봐.
괜찮아.
내가 왜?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.
부러진다.
아니, 자꾸 웃기게 하잖아.
그래.
아!
계속 흔들려.
야, 그게 안 들어!
그 찍어야 돼.
아니 안 들어가도 되겠어.
딱 찍으면 그 찍으면
공을 이거
내가 잘 치는 게 아니야.
아니, 형님이, 이게 들어가면, 안 돼. 바로 가자. 그 소리 안 하는 게 있긴 해. 확률이 있거든.
아 공을 맞아야 돼.
확률은 있거든.
아니, 딱 찍으면 조금 남는다고 딱 찍으면 이게 못 뺐잖아.
아 공을 맞아야 된다.
형님, 그렇지면 없는데. 그렇지면 없어.
쌍대.
아니, 빨간 거 우라맛이 쳐야지.
씨.
좀 없다. 몰랐지만 좀 없다.
아, 너무 얇, 너무 얇아.
어때?
빨간 거 우라맛으로 쳐야 된다니까, 형님.
너무 얇아서.
이거 우라맛이 있다. 빨간 거. 아니, 안 그러면 흰 공 삽입을 쳐도 돼요. 흰 공 삽입을 쳐도 돼.
야, 니 기록이다. 지금 스물한 개다.
어!
내 뒀다.
아, 됐어요.
이야.
너무 못 빼려고 그러지,
됐어요.
좀 얇게 치면 되는. 안 되네.
그만큼 얇게 안 쳤어도 됐다니까. 아니, 그만큼 얇게 안 쳤어도 됐다고.
니 기록 굉장히 스무 개
아니, 그러니까 그만큼 얇게 안 쳤어도 됐다고.
이게 쫑이나 뭐라고 봐.
내가 우승.
우리 여기 없대.
다음 곡에 형님, 그 서비스 못해. 이거 치면 내가 혼낸다, 형님 간다.
쿠션. 쿠션.
이야, 굿샷.
이십이 오,
어! 어!
낚는 것 같은데.
우리는 뭐?
쫑 나면 나겠지.
아니.
바로 감 줄게.
쫑 나면 나지 뭐. 그거 말고 뭐 있까?
나오긴 나오는데,
쫑 안 나면 있까?
잘못 먹어.
이거 바로 팡 가야 돼.
너 만났을 때
너 치고 들어가야 되네.
아니 보통 조그만 봐도 한 쿠션 받고 뭐 디릭디릭이네 좀 전화 그래 불렀으니까.
내 깍지 삼이 못 들어갔다.
아,
미안하다.
아나 손 떨리가 이거 뭐 지금.
팔이 확 들어가야 되는데 못 들어갔다. 오히려 앞으로 걸리고.
오, 모자라라. 팔이 덜덜 떨린다 야, 니 때문에.
그게 칼 너무 갈지 마이소. 짧은 것 같은데.
음, 좀 짧게.
공을 줘야지 진짜.
씨발 또 짰다 이거.
야, 이거 짧은, 짧은 것 같다고.
오, 스물한 개 남고.
힘이 있어도 잘 짰다. 그 정도여 보면 팔십 맞나?
그래.
오, 이제 스무 개 남고. 자, 이제 시작하는 마음으로 <laughs> 시작하자.
아, 나 도망갔고, 씨. 얼마 씨.
열아홉 개 남고.
한번 좀 힘으로 도망가는 바람에.
어, 그래 마라. 야, 우리 가라고 두 번이면 끝난다.
다, 다 들어갈 뻔했어.
열여덟 개 남고. 아, 끝까지 최선을 다하자. 끝까지.
이게 뭐야?
열여덟 개 남고.
깎기, 깎기 내리고 되죠.
이만큼 들어가야
그게 삼분의 만 포인트 정도 들어가야 될 거 아이가?
그냥 다 내쳐.
안 칠까? 오마, 오마치 자세로 칠까?
오십 주고, 신해 주지 말고, 오십 주고 죽는 거야.
안다.
맞아.
못 쳐요?
야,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. 그게 진정한 그 당구 빌리어드의 마음이야.
아니, 이게 내 뒷공간에 기다리고
끝까지 진지해야 돼.
전에 같으면 땡겼는데 씨발 땡기지 못하네 씨발.
야, 벌써 삼십 분 공간이 가냐? 그러면 일 점 아, 되겠냐?
까비.
이 포인트네.
그걸로 치려고요.
형님 걸리시려고?
그렇지.
그게 더 어려운 것 같은데? 그게 더 어려워. 이거는 백차도 있어.
이것도 괜찮아.
백차도 있어, 이거는.
참 뒤지겠다, 뒤지겠다.
오늘 그러다.
이하는 뭐지? 이하는?
뒤지겠어.
백차도 사람이
이하는 뭔지 얘기를 해봐요.
공은 안 쳤어.
있어. 글로 쳤으면 훨씬 나은데.
뒤지겠다.
야, 전화해봐. 시작을 해도 못 치겠다.
다행이다, 발쳐라, 씨.
나한테 뭐 하냐고 똑같길래 뭐라 했는데.
계산되는 거.
그 새끼한테 또 심리전에서 당하고 있다 했나?
됐다.
아우, 백구삼 제일 붙였어.
딱 됐다.
그렇게 그냥 당구치는데 때리고 도망갈까 싶다.
딱 유일하게 제일 좋다 삼 스트로크.
고! 야,
밖에
뻥을 치지 마, 이렇게.
우리 얼마나?
시켰다, 큐가. 요칠라 했는데.
못 쳤잖아, 그러면.
요칠라 했는데 큐가 요 찍혔다.
내가 아까잖아. 이거 딱 찍으라고.
내 큐가 찍혔다.
일 점.
아까비.
굿!
야, 깊숙하게 여기 있는겨. 어, 깊숙하게 공 안 맞도록 하면 돼.
근데 희년을 바꾸면 되잖아.
이빨. 오른쪽으로 돼.
다른 방향으로.
아,
이제 이 깎기 걸리면 안 되고.
이빨이 열려.
구멍을 딱 차고 나가야 돼.
얘 또 즐겁군요. 아, 또.
아, 이게 뭐
혼자 잘 치면 다 했지, 근데.
치기로 해가지고
<laughs> 사장님 어떡합니까?
아니, 연습.
야,
일 점,
연습도 뭐.
액션, 액션 한번 취해보실 거야.
근데 한 벌 치자.
한 볼이 없다니까.
왜 없노?
한번 있지.
공이 없다고.
그러면 차이가 빡
공이 없다고.
있을 수가 있지.
이 점,
형님은 점수를 너무 지금 컨트롤 노려야 돼.
아, 깜빡이다.
어, 뭐라, 본전 아이가.
나도.
자, 이거
아니 공이 없다고. 다른 공이 없다고.
그 삽입되나? 잠깐만.
이거 있는데 그죠?
아, 뭐가?
던져.
뭔데?
빨리 끝내라.
시간이 많이.
뭘 빨리 끝내? 아, 안 나오는데.
이 점.
아니, 집 가고 싶었는데 아까 저기.
아, 죽고 가더라. 느낌이.
아,
어, 야, 힘들었네. 이주, 이주, 이주.
아우.
오, 오, 그래.
고통을 없애줄게.
이번에 안 되면 말려.
어, 계속 따라온대.
내 돈이 없잖아.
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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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 같이 가라. 얘 끝내도록 하고.
빨리 빨리 끝내봐.
돈이 있어야 그 몇이.
계속 따라온다고요?
어.
마지못해 치고 있구만.
오, good shot.
아니, 희망은
야, 씨발, 그거 빠져라.
아니,
아,
쿠션도 하고 스물두 개에서 한번 잡아봐봐.
야, 타마마치 진짜 잘 친다.
뭐 진짜 한 방에 서로 있다.
안 되겠네요.
어?
솔직히 내가 뺐다 그것도
니 타마마치 진짜 잘 친다.
그것도 안 들어갔나?
이적
아, 나 나가는데.
안 되는 게 아니고 니 타마마치 진짜 잘 친다.
나나
난 그렇게 치면 안 되는데, 야.
선물 왔다.
야, 쫑 아니면 있나 없지. 씨.
누가 맞아야?
쫑 아니면 있나.
누가 맞아 힘들다.
이제 뭐 당구 얘기 안 하지?
누가 맞아 힘들다.
이제 안 치려고.
아, 이제
두 개, 두 개 져줘.
번호 삭제할 거지?
번호 삭제하고 그래야 안 되겠어요?
에이, 씨.